지난 5월 교육청 간부 자녀를 교사로 부정 채용해 파문을 일으켰던 대전 대신학원. 대전 대성학원에서도 지난해 교사직을 사고 판 이사진과 교사들이 무더기로 적발되는 등 사학들의 채용 비리는 심각한 수준입니다. 무엇보다 교사 채용이 사학 자체적으로 이루어져 교육청의 감시를 받지 않는다는 점이 문제로 꼽혀왔습니다.
법인의 모든 권한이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지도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사립학교도 국공립학교처럼 신규 교원 채용 시험을 합동으로 치르거나 각 시도교육청으로 위탁을 의무화하는 법안이 추진됩니다. 기존 사학법은 신규 채용 시험을 학교 자체적으로 실시할 수 있었지만 새 법안은 시도별로 사립학교 교원 희망자를 모아 합동시험을 치르거나 학교별 시험일 경우 관할 교육청에 위탁하도록 의무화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사학 관계자들의 입김이 작용할 수 없게 돼 채용이 공정해질 수 있다는 취지입니다.
사립학교 교사 인건비를 비롯한 대부분의 운영비를 국민 세금으로 충당하고 있기 때문에 국공립의 경우와 같은 규제를 동일하게 받아야 될 필요성은 물론이고.
사립학교 채용에 관한 새로운 법안이 상임위와 법사위를 거쳐 본회의에서도 통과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
휘청거리고 있습니다. 법은 반드시 감당해야 할 일입니다. 까지 외면하고 있을 문제도 아닙니다.
MBC 뉴스 신용환입니다.